이 카메라가 다 안 나와 이거.
안 나와.
다 안 나와.
뒤에서
전체가 안 나와. 저희는 몰랐습니다.
아이고, 나 안무 다 틀렸어.
어땠나요?
뭐 어때 망했지 마. <laughs> 뭐 어때 망했는데 지금.
내가 안 틀렸으니까 뭐 상관없어. 맞죠?
오빠들 너무 봐서 행복.
정말 이제 다 했나?
다 했어요.
야, 나 속이 안 좋다. 큰일 났다.
그래요.
나도 속이 안 좋아. 진짜로.
나도 좀 안 좋은 것 같아.
끝나고 사이다 마셔 임마.
그러자.
모르는 것 같은데 노래.
아니야. 10. 아야 잠시만, 그거 하면 내가 안 나온다니까. 목을 졸래. 기다려. 기다려. 좀 할 시간을 줘야지. 잠시만.
너 그리고 꽃에 그거 가사도 틀렸어 임마.
이게 반응이 좋대요.
야, 우리 그냥 1시간 반 잘래? 야, 일어나. 일어나 임마, 일어나. 옆에 깨워.
뭐 효적 할리가 남해 됐어.
너도 다메야. <laughs>